오랜만에 코스트코에 가서 이것저것 쇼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쇼핑 후기를 남겨보려고 하거든요. 가보니까 지금 뭐 이런 거 마데카솔이라든지 아니면은 3M 넥스케어 요 밴드류 있잖아요. 요게 지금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봤을 때 약간 과소비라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있을지 없을지 모를 일에 대해서 소비를 한 거니까. 이거는 짜고 난 후에 이걸 커버해주는 그 점 커버해주는 그 밴드 있잖아요. 그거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일단 뭐가 났을 때, 아직 짜진 않았을 때 커버 릴리프라 그래가지고 요것도 같은 브랜드 제품이어서 이렇게 사봤고요. 이런 거는 뭐 후기 안 남겨도 뻔히 다 아는 것들이니까. 그리고 하와이안 호스트, 이거는 뭐 맛있는 거 다들 아시죠? 마카다미아 초콜릿. 그래서 이게 두 개 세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 사봤고요. 그 다음에 아니 소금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소금이 없던 차에 이거 두 개 세트로 구비해놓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것도 준비해봤고, 그 다음에 재밌는 제품 발견. 이제 아빠가 <laughs> 요리해주면 되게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예 제목이 아빠가 만들어도 맛있는 우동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애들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준비해보고, 그 다음에 참치는 묶음으로 해서 지금 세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구입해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과자가 궁금했다기보다는 요만한 플라스틱 통이 필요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뭐 잡곡류 같은 거 담으려고. 과자는 뭐 당연히 맛이 있겠죠. 그럴 것 같고, 그 다음에 아몬드 파우더거든요. 이것도 유명하다고 해서 이것도 사봤고, 그리고 이거는 유기농 설탕인데 이게 제가 설명을 잘 읽어보니까 어디 갔지? 제가 브라질산이라고 아까 읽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찾을 수가 없는데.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근데 이 설탕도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다른 분 후기를 보고 제가 산 거예요.
그리고 뭐 이런 곡식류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다른 마트에서 파는 거 똑같은 거 파는 거 제가 봤었거든요. 이게 전에 제가 마트에서 샀던 건데 똑같은 거 여기서도 팔길래 그냥 구비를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홍삼류도 팔고 있었고요. 그리고 쌀국수도 팔고 있었거든요. 이건 태국 제품이더라고요. 이거 뭐 먹어봐야지 맛을 알겠지만 일단 가격이 그 옆에 있는 제품보다 저렴해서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초콜릿인데 너무 예쁜 거예요. 처음에는 꽃을 팔길래 꽃을 샀다가 그냥 이거만 부엌에 놔도 화사해지겠다는 생각으로 이걸로 바꿨어요. 그리고 이 요거트가 유명하더라고요. 저 그래서 이거 뜯어보려고요, 지금. 뜯어보고 도대체 맛이 어떤 맛인지 지금 기록으로 남기겠습니다. 근데 이 뜯는 데가 어디죠? 와, 코스트코 상품답게 제품이 크고요. 웬만한 그 파인트통 있잖아요. 아이스크림통. 그만한 것 같아요. 그게 지금 이게 907g이거든요. 907g이고 성분은 요구르트겠죠 뭐. 이게 어디 제품일까? 원산지는 미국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한번 떠서 맛을 볼게요. 박스가 밀봉되어 있고요. 네, 뜯으면 아이쿠야. 와, 진짜 요거트가 한가득이에요. 한가득. 그러면 이거를 맛을 보면요. 이게 단단하기도 해요. 이게 그냥 액체가 아니네요. 설탕 안 들어간 플레인 요거트 맛인데 약간 더 이게 액체가 아니니까 단단한 느낌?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괜히 많이 살 때 두려움 있잖아요. 이거 맛 없으면 어떡하지? 내 입맛에 안 맞으면 어떡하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다, 이거 어차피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제 입맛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트러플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정말 예쁘고 궁금했거든요. 이게 색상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밝은 색 갖고 와봤어요. 우리가 일반 트러플은 어? 진짜 두 개네? 일반 트러플은 그냥 초콜릿 뭉치잖아요. 근데 얘 다른 점은 아몬드에 묻혀놨다고 이렇게 써져 있었거든요. 한번 맛보고 맛 알려드릴게요. 오! 아니, 너무 맛있는 비주얼 있잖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초콜릿에 아몬드 잔뜩 묻힌 것처럼. 오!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아니, <laughs> 생각하는 그 맛이에요. 초콜릿에 아몬드 묻힌 맛. 생각한 그대로고 맛있네요. 사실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아니, 이 포장이 오늘 한몫했던 것 같습니다. 예쁘고 맛있고. 저는 이런 브랜드를 처음 봤거든요. 이게 뭐예요? 아무튼. 그리고 모링가라는 차를 한번 사봤어요. 모링가가 뭔지 잘 모르는데 인도 차더라고요. 인도 차인지 아무튼 인도산인지. 그래서 제가 차를 우려냈거든요. 우려놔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맛을 볼게요. 이게 지금 이렇게 티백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 너무 편하잖아요, 티백. 그래서 이렇게 아니, 이게 먼지가? 그냥 편안한 맛이 나요. 뭐 어떤 향이 너무 세다든지 이런 풀이 아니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궁금했던 거는 어떤 분이 이 치즈 있잖아요. 페코리노 치즈? 근데 이게 좋은 치즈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랄까 약간 치즈에 익숙해지신 분들이 좋아하는 맛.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 묵은지 김치 같은, 김치도 묵은지 김치 같은 그런 치즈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치즈를 좋아하는 저희 집은 이게 되게 궁금했어요. 칼이 어디였지? 그래서 요걸 한번 맛을 볼게요. 그냥 딱 봤을 때는 그냥 못생긴 치즈예요. 왜 이렇게 깔끔히 잘리지도 않았고 이렇게 못생겼지? 근데 여는 순간 지금 약간 냄새가 나요. 치즈 냄새가. 이게 일반 그런 순한 치즈는 아닌 것 같고, 이거 일단 강판에다가 갈아볼게요. 아니 진짜 향이 바로 나네요. 잠깐만. 아, 이거 뒤집어 껴야 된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릇이 안에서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거를 뒤집어 껴야지 여기 안에 담기는 거예요. 갈려가지고 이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근데 이 치즈가 금방 녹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지금 강판에 바깥으로 새는 게 너무 많아서 너무 아까워. 잠깐만요. 일단 들어간 거 맛을 볼게요. 좀 맛만 보면 되니까. 짭조름해. 아니 진짜, 진짜 완전 짭조름하고요. 맛은 있어요. 근데 이거 어디다가 뿌려 먹어야 되는 거네요. 샐러드 같은 데나. 왜냐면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근데 짠맛이 굉장히 강하네요. 근데 맛은 있어요. 사실 우리가 마트에 많이 진열돼 있는데 어떤 맛인지 몰라서 못 살 때가 많거든요. 저게 어떤 맛일지 몰라서 시식 행사하지 않는 이상은 모르잖아요. 맛은 있고, 근데 이거 고기랑 같이 먹어야 되나? 짜서 자체 간이 되어 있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품은 궁금했던 건 뭐였냐면 아까워. 제가 그릇이 필요했는데 마침 제가 찾는 그릇이 코스트코에 있는 거예요. 배송료 하고 하면은 그냥 마트에서 사는 게 더 싼 거잖아요. 근데 어떤 그릇이냐? 유리면서, 원래 제가 파이렉스 믹싱볼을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유리면서 오븐에 들어가는 거를 원했어요. 그러면서 뚜껑이 있는 거. 근데 어머나, 이렇게 딱 맞는 제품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기 보시면 400도씨 오븐 오케이예요. 오븐 우리가 보통 한 180도에서 250도씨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또 붙었구나. 근데 락앤락에서 제품이 좋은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가운데 이 제품 진짜 작아도 너무 작은 거예요. 손바닥만한 제품인데 이걸로 안에 내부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여기 이제 400도씨 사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패킹되어 있는 제품이고, 뚜껑은 오븐에 못 들어가겠죠. 근데 이게 패킹이 이제 빠지겠죠? 설거지하기 쉽게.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이렇게 빠져나오고 있거든요.
그쵸? 다시 끼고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가 골고루 있네요. 지금 보니까 요만한 사이즈도 있고, 요거는 이제 반찬통 같은 크기잖아요. 약간 도시락 같으면서도 반찬통 같은 크기. 유리 제품인데 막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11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다 보여드릴 수가 있나? 아, 다음 제품도 요만한 사이즈로. 아, 근데 이거 꺼내면 너무 번거로우니까 저 요만큼만 할래요. 이거 어차피 코스트코 가시면 매장 진열대에 다 꺼내 놓잖아요. 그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쇼핑 후기는 이렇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